합병으로 인하여 소멸한 회사 명의로 되어 있는 부동산을 합병 후 존속 또는 신설된 회사 명의로 하기 위하여는 등기명의인 표시 변경 등기를 할 것이 아니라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여야 한다. 을회사가 갑회사를 흡수합병한 후 병회사가 을회사를 다시 흡수합병한 경우에는 갑회사로부터 병회사 앞으로 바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할 수 있다. 갑회사가 을회사로 흡수합병된 후 을회사가 을회사의 일부를 분할하여 병회사를 설립한 경우 분할계획서의 분할로 인하여 병회사로 이전될 재산으로 기재된 갑회사 명의의 소유권 이전 등기는 병회사가 단독으로 신청할 수 있다. 갑회사가 상호를 을회사로 변경하였으나 등기명의인 표시를 변경하기 전에 병회사에 흡수합병된 경우 합병 후 존속하는 병회사는 갑회사의 등기명의인 표시를 을회사로 변경할 수 없으므로 합병으로 인하여 소멸하는 회사의 명칭이 변경된 사실이 나타나는 법인 등기사항증명서를 첨부 정보로 제공하여 바로 합병을 원인으로 하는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. 회사 분할을 원인으로 하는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의 경우에는 토지거래허가증을 첨부 정보로 제공할 필요가 없다.